라인이 있어야지.
그 많이
발바닥보다 아래에 있는 거. 당연히 땅이 아니라 땅바닥이죠.
우리 뭐야?
라인을 맞춰줘야지. 이런 게 룰이야. 이 룰. 갑니다.
진짜 프린트.
아, 프린트 여기 있어요.
저도.
네, 뽑아놓으셨어. 저번 프린트? 네, 갑니다. 뒷장 두 문제만 풀 거예요.
아,
어. 풀게 아니라
그냥
맞는
그때 아니야.
이게 없어. 똑같아. 똑같지 않을까?
근데 이거 똑같아요.
뭐 또 채워줄게요. 자, 문제 한번 읽어봐.
아,
뭔가 네모를 한번 구해보자 라고 써있습니다. 근데 이거 생각보다 쉽다. 나중에 이제 수학적 귀납법도 기출을 풀 때 한동안 계속 나올 거야. 지금 아까 얘기했지만 확통에 지금 오늘 빈칸 추론이 나왔거든. 확통에 빈칸 채우는 거 한동안 계속 나올 거야. 왜? 그게 제일 힘들거든. 근데 계속 풀다 보면 그것도 그러려니 하는 순간이 와. 마찬가지로 이것도 좀 어렵지만 나중에 쉬워질 수 있어. 한번 해볼게. 자, 이런 문제는 우리가 증명을 하려면 너무 어려워. 이걸 아무것도 안 써놓고 아까 그거 증명 때려라 힘들지. 근데 가이드가 다 나와 있잖아. 좀 쉽게 생각하자면 답지를 보고 우리가 답을 채운다 이런 생각을 하면 좀 오히려 긍정적일 수 있어. 그러니까 답 가이드를 다 준 거야. 그러니까 내가 생각해보면 얘네들을 더했다, 아, 알았다, 뭔지 모르겠다. 근데 아주 좋은 힌트가 S2를 이런 형식으로 내가 생각해보겠대. 그리고 A1은 6을 줬대. 그렇구나. 그러니까 6 더하기 2니까. 자, 이 식을 그러면 정리를 한번 해보자. 자, 이 친구에서 S2가 6 더하기 A2고 S1은 A1이니까 6이야. 인정되시죠? 다시 S2에서 S1을 빼면 당연히 A2가 남고 A2는 6 더하기 2A입니다. 는 이렇게 6 더하기 아니죠. A2죠. 이게 A2잖아요. 그죠? 아, A2구나. 미안해, 미안해. 뭐 한 거야 지금? 그냥 A2죠. 이렇게. 미안해. 이렇게. 맞죠, 맞죠? 그럼 계산하면 A2제곱 넘기면 마이너스 2A2, 6 더하기 6은 12, 넘기면 48. 인수분해가 땅땅 되면서 몇이 됩니까? 이게 8과 6이 되나요? 맞불. 그쵸, 그쵸. 나 뭐 틀렸니 계산? 플러스 2 돼야 되는데. 나 뭐 틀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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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 계산이 틀린 것 같은데? 괜찮니? 맞았니? 틀렸지? 나 어디 틀렸어 지금?
12 곱하기 2.
이게 몇이야? 24지? 그래, 뭐 이상했어. 그러면 여기가 어떻게 되니? 6과 4 되지. 그래서 A2가 6 나와. 이렇게 그냥 시키는 대로 하는 거야, 그냥. 여기까지. 그 다음에 별표. 그 별표가 뭐냐? 아, 원래 식이었나 봐. 이 식이 별표, 여기 별표가 원래 식이거든. 별표는 2에 아마 뻔할 거야. SM 플러스 1 더하기 SN에서 SM 플러스 1 빼기 SN 뭐 이런 식일 거야. 그러니까 두 개를 빼. 빼래, 빼래, 빼래. 아, 시킨 대로 해보자. 빼면 2 쓰고 상상해보자, 얘들아. 얘랑 얘랑 뺐어. 뭐 남지? 보여, 보여? S끼리 빼면 A 하나 남잖아, 그치? 당연히 A에 N 플러스 2 남지. 여기 써있잖아. 뭔가 잘하고 있는 거야. 얘에서 얘를 빼면 또 답지를 해석하는 것처럼 느낌이 나. A에 N 플러스 1 남지? 는? 얘에서 얘를 빼는 거를 관점 이렇게 보자고. 이게 너무 심플해. 이게 뭐야? 연속된 거 빼면 얘가 남잖니? 연속된 걸 빼면 얘가 남잖니? 결국에는 A의 n 플러스 2의 제곱에서 A의 n 플러스 1의 제곱이 남았다. 이렇게 쓴 거지. 인정되시죠? 오? 너무 아름다운데? 약분되죠? 이거 합차잖아. 약분 펑펑 때려버리면 2가 되고 마이너스. 그래서 얘를 빼면 이제 2지. 연속된 수열을 뺐더니 2 차이가 나? 무슨 수열이야? 등차 수열이지. 아, A1이 1, 6인데 조심해야 되는 건 A2도 6이야. 우리가 원래 A1을 써서 등차를 써야 되잖아. 공차 2잖아. 조심해야 돼. 난 얘부터만 진짜야. 왜? S에서 SN 빼기 1을 하면 항상 AN은 나오지만 몇부터? 2부터만 이렇게 계산돼. 다시 말하면 이런 거야. B가 2인데 A2가 6일 때 일반항 구하라는 거야. 여기까지 인정돼? 그러면 A2는 당연히 초항 더하기 공차잖아요. 그럼 A는 실제적으로 몇이었어야 돼? 4였어야 돼. 그치? 그러니까 오류 난 거지 지금. 그럼 일반항 관점에서는 이 다음에 8이거든. 아, AN은 실제적으로는 초항이 4고 공차가 2인 수열인데 얘는 두 번째 항부터만 이 규칙을 따라. 첫 번째는 뭐야? 독립적이야 라고 써있는 거지 지금. 그래서 얘는 얘를 쓰면 되지. 끝이죠. 그러니까 지금 이 문제를 내가 말하고 싶은 거는 관점 차이야. 이거 너무 힘들다. 언제 증명 때려? 라는 친구도 있는데 어떤 친구는 이거 답지네? 답지에 빈칸 뚫어놓은 거네? 차라리 내가 생각하는 게 더 줄 수도 있겠네라고 반대로 생각할 수도 있어. 그러니까 내가 어렵다는 건 인정하겠지만 마음 바꾸라는 거야. 그 이제 원효대사의 그 해골물 있잖아. 씨, 먹고 나서 졸라 시원하다. 다음날 좆됐다 이거냐. 맞잖아. 이제 설사나고 난리 날 거 아니야. 이제 해골 먹었으니까. 근데 이거 마찬가지 아니야. 이것도 문제 보면 나 이거 제일 싫어해. 이런 친구도 있는데 좋다. 답지 다 써 있으니까 내가 뭔가 구조만 찾아내면 되겠다. 이럴 수도 있는 거지. 그러니까 관점을 바꿔보자는 거고. 이제 답을 이제 너희들이 이제 풀면 되고. 자, 도형이 지금 나왔는데 그림 한번 보세요. 지우고 있을게요. 문제 한번 읽어보시고. 이 문제는 너희들이 완전히 눈에 익어야 돼. 이거 되게 중요한 패턴이거든. 자, 내가 결론을 써볼 테니 해석을 하기 시작하면 돼. 자, 여기가 3R이야. 얘가 R일 뿐이야. 왜지? 이거 알면 이 문제 끝이거든. 이게 3R이거든. 이게 왜 3R이지? 왜 얘 3배라고 확정 지을 수 있지? 드려 보여? 안 보여? 괜찮아.
좀 90, 30.
그치, 너무 잘했지. 1대 2대 루트 3. 보통 여기까지 쓴단 말이야, 친구들이. 근데 이거 못 써. 이거 R이야. 당연한 얘기잖아. 반지름이잖아. 못 봐. 이거 반지름 똑같잖아, 지금.
음.
되게 당연한 얘기거든? 근데 요거까지 되게 잘 생각해, 맨날? 근데 뒤에 연결할 생각 못해. 필기 한번 해주세요. 얘가 1, 2인데 여기가 너무나 당연한 얘기지만 R이 펼쳐집니다. 언제? 60도짜리 부채꼴에서. 이 그림은 되게 유명한 문제예요. 그렇죠? 필기할 것도 별거 없죠. 그럼 3R이 6입니다, 여러분들. 어머, R은 몇이야? 2잖아. 그 첫 번째 항이래. 아, P 찾았다. 찾았지. 그럼 두 번째 R을 찾으래. 그럼 이 친구의 반지름 찾으래. 구조는 똑같을걸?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두 번째 R이 아닐까? 어머, 이 길이가 몇이죠? 6이죠? 방금 이 길이가 몇이었죠? 2였죠? 너도 몇이에요? 2죠? 여기 나머지 몇입니까? 4 남았죠? 두 번째 R은 3R제곱인데, 3R2인데 얘가 4가 되고 싶대. 당연히 R2는 몇 분의 몇? 3분의 4지. R2 구했지. 이해돼? 들이 이해됐어? 이해 안 됐어?
3R2예요.
아, 두 번째 R. 아, 4가 아니구나. 2다. 미안해. 2지. 여기 2, 2, 2잖아. 그치? 아, 두 번째 R, 두 번째 R. 첫 번째 알고 있으면 두 번째 알고 하는 거야. 미안해. 3R2가 2라는 거야. 인정되시죠? 그러면 게임은 끝난 거야. 이걸 보자마자 이 수열은 무슨 수열이었을 거야? 등 비수열이야. 첫 번째 항, 두 번째 항 나와버렸잖아. 그치? 몇이 줄었어? 3분의 1이 줄어버렸잖아. 당연히 Q가 몇이야? 3분의 1이겠지. 끝이야, 끝. 이거 A스텝 아니야? 풀이가 한 줄이야. 푼 게 없어, 푼 게 지금. 근데 너희들 이건 기억해. 이 도형을 몇 도야 이거 얘들아? 몇 도짜리? 60도짜리 부채꼴에서 뭐 했을 때? 내접했을 때. 이걸 2R로 보고 이거 뭘로 본다? R로 본다. 이게 은근 되게 잘 나와. 근데 딱 직관적으로 보면 빨리 풀면 1초 컷인데 이게 안 보이면 이 문제 이상하게 풀기 시작하는 거야. 난리 나거든. 알겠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수고.